예, 오늘 말씀은 시편 십이 편입니다. 시편 십이 편. 예, 타락한 시대에 도움을 구하는 기도라는 제목입니다. 예, 시편 십이 편은 다윗의 시 영장으로 스미니스에 맞춘 노래에서 <clears throat> 다윗의 시를 다윗의 시라고 얘기하는데, 이 시의 배경을 뭐, 뭐 따로 이렇게 표시가 표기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뭐 단정할 수는 없지만은, 아마 <clears throat> 도엑이 아히멜렉 그 대제사장이 그 급하게 피해서 도망가는 그러한 상황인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다윗을 도와줬고 어, 먹을 것도 주고 뭐 골리앗 칼도 주고 해서 가는 그것을 도엑이 보고 어, 거짓말로 이렇게 고발하는 그러한 상황이 벌어졌죠. 그래서 뭐 늘 이렇게 다윗 왕의 사위고 뭐 아주 중요한 장군이고 해서 그냥 일상적으로 늘 평소에 하던 대로 도와줬는데, 그것을 반역의 누명을 씌워서 그, <clears throat> 그 제사장 그 마을을 완전히 다, 완전히 다 이렇게 학살을 해가지고 그 가족들까지 다 학살해서 죽이는 그러한 엄청난 일이 벌어졌죠. 그 소식을 듣고 얼마나 다윗이 실망을 하고 낙담을 하고 슬퍼하고 괴로웠을지는 뭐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마 그것이 배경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너무나 거짓말을 하고 또 자기 마음대로 이제는 자기 세상이다 해서 음, 갖은 거짓말로 또 모함하는 말로 이렇게 다 세상을 음, 만들어가고 그런 악을 행하고 악을 행하면서 전혀 양심의 가치 같은 거 없고, 이러한 세계에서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외에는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도움을 구하면서 이 <clears throat> 패역한 세상, 타락한 세상을 하나님께서 정리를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 바로 잡아주셔야 되지 않, 않습니까? 너무나 이렇게 한탄스럽습니다 하는 그러한 시라고 말할 수 있고, 그러므로 인해서 이, 이, 그 정의가 사라지고 또 충실한 자가 사라지고 경건한 자가 사라지는 이, 이 악한 세상에서 한탄해간, 한탄하는 그러한 뭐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래서 하나님의 정의가 빨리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쓴 시이기 때문에 뭐 지혜시, 뭐 비탄시, 지혜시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어쨌든 <clears throat> 다윗은 그 참담한 마음을 가지고 어, 이 통탄한 마음을 가지고 이 시를 쓰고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 타락한 세대에서 하나님 외에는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바로잡아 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하고 간절히 호소하는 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십이 편입니다. 일 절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가 인생 중에 없어지도소이다 해서 여호와 하나님 많이 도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뭐 경건한 자가 다 끊어지고 또 경건하게 살고 충실하게 하나님 말씀에 충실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경건하게 사는 사람들은 다 모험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공격을 당하고 또 핍박을 당하고 또 제거당하고 죽임을 당하고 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너무나 안타스럽고 너무나 참 착잡하고 암담한 그러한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다 보니까 경건의 삶을 살던 사람들도 경건의 삶을 다 포기하게 되고 충실한 자도 충실하지 못하고 아첨하는 사람에 빌붙고 이런 사람들이 또 많이 늘어나겠죠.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뭐 경건하게 사는 사람들은 끝까지 경건하게 살고 충실한 자들은 끝까지 충실한 삶의 모습을 보이는 그러한 소수의 자는 몇몇 있겠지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는 그렇게 살아봐야 소용없구나. 그냥 아침하고 거짓말하고 그냥 시류에 편성해서 그게 좋은 게 좋다 이런 마음으로 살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 해서 점점점 이렇게 사람들이 경건한 사람들이 사라지고 충실한 자가 이렇게 없어지고 하는 그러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 절 저희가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그래서 그, <coughs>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말을 한다는 얘기는 하는 말마다 거짓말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는 거랑 실제 행동하는 거랑 너무나 다르다는 거예요. 뭐 다 해줄 것처럼 얘기해가지고 하는 거 하나도 없고, 뭐 요즘 정치인들을 보는 것 같은데 뭐 말로는 뭐든지 다 하고 서민을 위해서 뭐 국민을 위해서 뭐 음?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것처럼 얘기하면서 전혀 나라의 국익하고는 상관없고 서민들을 더 어렵게 만드는 법안만 만들고 완전히 이상한 도저히 상식으로도 이해할 수 없는 상식적으로만 돌아봐도 와 대단하다 할 정도로 이런 어처구니 없는 어이없는 그러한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한다는 얘기는 마음, 내가 품은 마음과 실질적으로 말하는 거하고 전혀 다르다는 거죠. 뭐 그래서 뭐 표리부동하다는 표현도 쓰고 하는데 마음, 속마음과 속마음에는 뭐 가진 욕심, 탐욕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말로는 좋은 말만 다 이렇게 좋은 말로 포장한다는 것입니다.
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어, 그, 음, 아첨하는 입술, 자랑하는 혀, 두 마음을 품고 얘기하는 거짓말하는 것, 하나님께서 다 정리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뭐 예수님 오실 때는 물론 다 심판하시겠지만은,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중간중간에 그래도 그 악을, 폭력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대로 버려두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 다 결산해서 심판하시겠지만은, 그러기 전에도 중간중간 이렇게 악을 심판하고 또 하나님께서 보응을 해주시고 갚아주시고 하신다는 거죠. 그래야 우리가 살죠. <clears throat> 물론 아주 예민해갖고 막 악을 저질 때마다 그냥 바로바로 심판해버리면은 살아남을 존재가 아무도 없겠죠. 그렇게까지는 안 하시지만 오래 참으시기도 하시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하나님의 어, 그, 어, 정의, 의를 따라서 그때그때 어, 하나님 계획하신 대로 중간중간 중간 결산을 한 번씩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모든 악한 자들의 그러한 계략, 계획들을 다 무산시켜 주시고 그 아첨하는 입술, 또 자랑하는 혀, 두 마음 품고 얘기하는 거짓말하는 것, 하나님께서 다 결론으로, 결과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위로를 받는 거죠. 다윗의 입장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그 도엑의 사건, 그, 그 대제사장을 다 몰살하는, 학살하는 그러한 사건을 들었을 때 얼마나 기가 막혔겠어요. 그렇다 해서 다윗이 당장 쫓아가지고 군대를 뭐 동원해가지고 가서 대항해서 그들을 다 무너뜨리고 벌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뭐 세력도 없고 지금 쫓겨가지고 숨어있는 상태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얘기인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으시고 그들을 끊으실 것입니다 하고 어, 음, 하나님께로 위로를 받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간절히 호소를 하는 거죠. 물론 하나님께서 갚아주셨죠. 결국은 사울을 다 무너뜨리고 다 이제 음, 죽게 만들고 <clears throat> 그 세력들을 다 없이 하시고 다윗을 다시 왕으로 이렇게 어, 뭐 계획했던 대로 왕으로 이렇게 세우시는 그런 모습, 그런 결과를 가져오긴 했습니다만은 이 당시로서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 호소하는 수, 호소하는 것 외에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어, 그 음, 방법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호소하고 도움을 요청하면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는 그러한 믿음의 표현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저희가 말하기를 우리의 혀로 이길지라.
우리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반드시 갚으신다는 믿음은 다윗은 있는데 이 거짓말하고 아첨하고 두 마음 품고 뭐 악을 뭐 밥 먹듯이 물 마시듯이 이렇게 행동하고 있는 이 사람들은 자기들 스스로 말하기를 우리 혀로 우리가 이긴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우리, 우리 말하는 것이 혀가 내 건데 입이 내 건데 내가 내 마음대로 얘기하는데 누가 막을 수 있어? 이런다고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거짓말하고 또 갖은 악을 다 행하고 모함을 해도 권력이 자기들 것이니까 누구도 뭐 처벌할 수 있는 존재가 없고 자기가 권력들을 잡고 있기 때문에 뭐, 뭐 대항할 자가 없다. 아무도 나를 벌할 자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교만하고 교만하게 얘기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입술은 우리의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그래서 아무도 우리를 주관할 존재가 없다 하면서 교만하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얘기하면서 뭐 갖은 악을 다 하고 갖은 거짓말 다 하고 그렇게 갖은 악을 그렇게 해가지고 또 뭐 표시도 안 나고 들키지 않으면은 뭐 그런가 보다 하는데 아주 너무나 조잡하고 유치하게 하다 보니까 금방금방 드러나. 그 근거가 드러나. 그래서 어떻게 저런 짓을 할 수 있을까 해도 자기들은 아무렇지도 않아. 응? 자기하고 반대되는 입장에 있는 사람들은 요만한 티끌도 이만큼 뭐 침소봉대해가지고 어? 어마어마하게 막 음? 이 세상이 무너질 것처럼 이렇게 비난을 하고 욕을 하고 반대를 하고 하는데 자기들은 그거하고는 비교할 수도 없는 그러한 악한 범죄를 하면서도 괜찮아. <laughs> 오히려 그 사람들을 자기를 그 수사하고 뭐, 어? 응? 조사를 하는, 하면은 그 사람들을 탄핵시켜버려. 절대 조사 못하게 만들어. 이러고 있으니 뭐 지금 현실을 얘기합니다만은 그 사울 당시도 뭐 비슷하다고 말할 수 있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두려워할 것이 뭐가 있겠냐는 거예요. 뭐 아무도 우리 입을 제어할 존재가 없어 라고 얘기하는데 다윗은 하나님께서 다 그들을 심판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들의 모든 혀를 끊으실 것이, 끊으실 것이야, 것이야 하고 믿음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을 인하여 내가 이제, 이제 일어나 저를 그 원하는 안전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가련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을 인하여 해서 가련하고 또 궁핍하게 된 것은 하나님 말씀대로 의를 따라서 정직하게 충실하게 경건하게 삶을 살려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핍박당해서 어려움 당하는 그러한 가련한 자를 얘기하는 거죠.
자기가 죄를 범해가지고 또 벌을 받고 징역 살이하면서 뭐 이렇게 어려움 당하는 것은 그 당연한 것이죠. 그렇지 않고 정말로 하나님의 의를 따라서 경건을, 에, 경건한 삶을 살고 충실한 삶을 살려고 하다가 그들의 그 핍박을 당해서 그들의 어, 공격을 당해가지고 가련하게 되고 눌리고 억압을 당하고 궁핍하게 된 이런 자의 탄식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셔요. 들으시고 반드시 갚아주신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가 원하는 때에 우리가 원하는 방법으로 갚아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는 않지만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는 다 그들에게 벌을 내리시고 어, 심판을 계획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어난다는 얘기는, 여기서 일어난다는 얘기는 주로 그냥 앉았다 일어나는 얘기가 아니라 뭔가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싸우시겠다는 얘기예요. 전쟁하시겠다는 얘기예요. 그들을 다 잡아가지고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clears throat> 그 원하는 그 안전지대에, 그래서 그 궁핍을 당하고 또 가련한, 가련한 상태에 있고 탄식하는 이러한 자들이 안전하게 더 이상 악한 자들이 그 해를 가하지 못하는 그런 안전지대에 딱 놓아두실 것, 놓아줄 둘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절대적으로 보호하시고 그 생명을 해하지 못하게끔 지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뭐 복음서에도 나오지, 나옵니다만은 이 육신의 생명을 어떻게 할 수는 있지만은 영원한 생명, 하나님께 주신 그 영생의 생명은, 영원한 생명은 뭐 털끝 하나라도 건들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안전한 천국에 그 이끌어 주시고 또 그들이 안전한 곳에 거할 수 있도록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어, 이거는, 그거는 이제 궁극적으로 영원한 생명에 관한 것이지만은 다윗의 입장에서는 이 육신적으로도 도망다니고 숨어다니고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쉽게 잡혀버리면 쉽게 죽을 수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보호하셔가지고 여기서 뭐 이렇게 가련한 자, 궁핍한 자, 뭐 눌리는 자, 이런 자들을 아마 다윗 자신을 얘기, 자신과 자신과 함께하는 자들을 얘기하겠지요. 그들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가지고 안전한 지대에 그 사울의 공격이 뭐 오지만은 그래도 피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시고 숨을 수 있는 곳을 만들어 주시고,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어, 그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해 갈 수 있도록 또 이 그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세워 주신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믿고 저 아첨하는 자들, 저 거짓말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같도다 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순결하다는 거, 뭐 불순물이 없다는 거예요. 거짓말이 없다는 거예요. 뭐 비, 빈 공갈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일곱 번 단련했다는 얘기는 횟수로 일곱 번이기보다는 완전하게 단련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련을 여러 번 할수록 순도가 높아지겠죠. 그래서 완전한 그 은, 뭐 순도 백 퍼센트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 하나님 말씀은 그만큼 순결하고 깨끗하고 정직하고 변함이 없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일곱 번 단련했다는 얘기는 완전한, 완전히 단련해갖고 완전 순도 백 퍼센트의 순 같은 그러한 순도를 자랑할 만큼의 그 말씀이시기 때문에 절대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별, 절대 그냥 허, 뭐 허투루 돌아간다든지 뭐 있다가 그냥 뭐 없었, 없던 걸로 해버린다든지 이렇지 않다는 거죠. 식언한다는 표현도 쓰죠. 뭐 말을 먹어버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고 그 공의를 이루시고 정의를 실천하신다는 겁니다. 그렇게 그 실천하게 되면은 그 거짓말을 하고 자기가 뭐 온 세계를 장악해가지고 자기 세상인 것처럼 그렇게 교만한 자들 다 심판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안전한 지대에 놓아 그 이끌어 주시고 놓아두신다는 것이죠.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칠 절 <clears throat> 여호와여 저희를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영토록 보존하시리이다. 그래서 여호와여 저희를 지키사, 저희는 이제 하나님 말씀 따르는 그러한 자들이죠. 지금은 당장 쫓기는 상황이고 가련한 상태고 뭐 궁핍하고 어, 어, 음, 눌림과 억압을 당하는 그러한 처지에 놓여 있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셔가지고 어, 세세토록 음, 영원히 그들을 보존해 주실 것입니다 하고 어, 기도를 하고 소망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현실은 팔 절입니다. 비루함이 인생 중에 높아지는 때에 악인이 처처에 횡행하는도다. 그래서 비루함이 인생 중에 높아진다는 얘기는, 비루하다는 얘기는 더럽다는 얘기예요. 마음이 더럽다는 얘기예요. 물론 뭐, 뭐 행색도 뭐 더러울 수 있겠지만은 더럽고 무가치하다는 얘기, 아무런 가치가 없다는 거죠.
더럽고 무가치하고 뭐 빨리 치워버려야 하는 그러한, 그러한 존재들이 지금 너무나 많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 물론 사람들이 볼 때는 돈 많고 뭐 권력 있고 하면은 뭐 명품 거르고 해가지고 뭐 좋아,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 보실 때는 너무나 그 마음이 더럽고 그 생각이 더럽고 무가치하고 어, 아무런 그 도움이 되지 않는, 아무런 이렇게 영향력 뭐야 좋은 의를 나타내지 못하는, 의롭지 못한 그러한 존재들이 더 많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자가 권력을 잡고 있고, 악한 자가 권력을 행사하고 있고, 악한 마음을 가진 자가 지금 세력을 얻고 있는 그런 상태다 보니까 이 세상에서는 그 악함을 그 숨기고 나타내는 그 사람들에게 빌붙어 가지고 거기에서 혹시 떨어지는 떡국물이 없나, 그 도, 돈, 요즘 다 <laughs> 돈이잖아요. 거기서 떨어지는 돈이 많다 보니까 무슨 짓을 해도 그냥 다 그냥 좋다 좋다 그러고 따르고 그냥 하는 뭐 그런 모습을 보인다는 거죠. 그러한 때에 악인이 처처에 횡행하는 도다는 이게는 뭐 어떤 다른 성경에서는 처처에 우글우글우글 합니다 하는 표현을 이렇게 번역을 해놨던 것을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악한 자가 권력을 잡고 악을 행사하고 그걸 당연한 것처럼 여기고 거짓말하고 뭐 아첨하고 속이고 어 남을 이렇게 음, 그 등쳐먹고 그래서 정직한 자를 죽이고 또 경건한 자를 다 없이 하고 이, 이런 세계가 이런 그 상황이 벌어지다 보니까 거기에 아첨하고 거기에 눈높이 맞춰가지고 오로지 그것만 봐가지고 거기에 그냥 그 빌붙으려고 하다 보니까 이 세상 자체가 상식도 통하지 않는 상식 수준 이하의 그냥 세계가 만들어지고 너무나 비루하다는 표현 밖에는 뭐 달리 다른 표현이 없을 정도로 너무나 더럽고 무가치하고 하나님 보실 때는 다 폐기 처분해야 되고 심판해야 되는 그런 모습만 이렇게 드러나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속히 빨리 일어나셔가지고 빨리 도우셔가지고 이 세계를 빨리 바로 잡아 주십시오. 이 상황을 빨리 회복시켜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정의가 실천되고 하나님의 공의가 온 세계에 이루어지는, 온 사회에 편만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세계가 빨리 오기를 바랍니다 하는 얘기가 되겠죠. 어쨌든 다윗은 지금 뭐 다윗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기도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도 도망다니는 입장이고 숨어서 그냥 굴에 숨어가지고 아무에게도 들켜서는 안 되는 그런 상황에서 그 소식을 듣고 또 아비아달이 그 들고 온 그 하나님의 그 우림과 둠밈을 가지고 또 이렇게 에봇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다윗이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상황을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 악한 자들, 이 더러운 자들, 이 거짓말만 하고 또 이렇게 남 속이기만 좋아하는 이 자들 다 이렇게 정리를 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를 보면은 너무나 비슷한 <laughs> 세계, 세계인 것 같아요. 온 사방이, 온 곳곳이 다 간첩이고 다 거짓말하고 하는 자들이고 또 오로지 나라는 상관없고 국익하고는 상관없고 자기들 조그만 이익을 위해 가지고 완전히 다 나라를 다 망치는 그러한 정책만 쓰려고 하고, 어, 그래서 곳곳이 다 건, 거, 뭐야, 간첩이고 빨갱이고 <laughs> 하다 보니까 빨갱이란 말도 뭐 쓰면 안 된다고 하던데 하여튼 그러다 보니까 와, 위험하다 할 정도로 온 세계인데 이, 이 악한 자들, 이, 이, 이 간첩들을 어떻게 다 제거를 할 수 있을까 걱정될 정도로 이게 많이 있어요. 뭐 정치 얘기하지 말라고 해서 <laughs> 그만합니다만은 이, 이거 다윗이 느끼는 상황하고 지금 우리 상황하고 참 뭐 비슷한 것이 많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잠깐 얘기했습니다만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물론 할 수 있는 뭐 개개인적으로 열심히 또 힘도 써야 되고 또 이런 상황을 알리기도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기도하는 것 외에는 없어요. 기도가 가장 중요한 어, 그 방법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빨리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이 여건과 환경을 만들어 주십시오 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그 세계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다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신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은혜와 복을 베푸시고 은총해 주신